안녕하세요. 사당동 엄지댄스TV 엄지용.
네, 안녕하세요. 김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아, 중급 스텝의 십 번까지 왔습니다. 아, 십 번 동작은 음, 재밌습니다.
네.
음, 재밌는데 어떻게 보면 중급 스텝이기 같기도 하고 어떻, 어떻게 보면 어, 상급자 스텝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고급 스텝 같기도 하고 어, 아, 조금 아리송합니다.
네. 그래서 일 번부터 이제 구 번 스텝까지를 쭉 보셨던 분이라면 네, 십 번이 그다지 어렵지는 않고 또 십 번 동작이 아, 화려하구나 라고 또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음흠. 네네네네네. 그래서 어, 처음에부터 우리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이해가 이제 금방 될 수 있으니까 레퍼토리가 구성이 아, 십 번 동작만 봤을 때에는 와, 이게, 이게 중급이야?
네. 네.
이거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네.
근데 어, 춤이 조금 재밌어요.
네.
재밌고 어떻게 보면 어, 좀 반복되는 것도 없잖아 있는 듯한 보이는데 아, 재밌습니다. 자, 한번 마지막 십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치 카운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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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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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카메라 등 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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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이 번 카운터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반대편으로 자, 준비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 번 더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렇게까지. 자, 두 가지의 티칭 카운터 형식으로 한번 시연을 보였습니다. 어떠신가요, 우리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 설원장님?
재밌습니다.
어, 재밌는데 저는 걱정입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요?
아, 아, 예. 어, 어, 설명은 뭐 얼마든지 충분하게 제가 어, 알아서 이렇게 편하게 설명드릴 수가 있죠.
뭐, 네네. 네. 그러면 돼요.
근데 이제 음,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도 있고, 어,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남자가 리드를 넣는 그런 어, 동작, 손동작에서는 충분히 그림을 보면, 영상을 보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보법입니다. 어, 제가 쓰는 보법이 저는 발을 죽이는 스텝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걷는 스텝과 붙이는 스텝이 중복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해 주시면서 저희 십 번 영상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자, 일 단락 십 번 동작에, 자, 아, 여, 남자 리드자가 여자를 이게 등 뒤로 건너가는 동작 피겨도 있습니다만은, 자, 요건 두 번째에서 나오죠. 자, 그래서 또 하나, 남자가 오른쪽으로 회전, 내추럴 회전을 할 때는 오른손으로 돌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계속 돌아가는 우리는 지르박의 피겨도 있답니다. 그죠?
네.
또 하나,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 들어갔어요.
네.
다 반대로 내가 왼손으로 여자를 돌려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자, 우리는 지르박 피겨도 있다.
네.
자, 요 이제 두 가지의 유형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자, 십 번 동작은 뭘로 들어가요? 남자, 야, 오른손입니다. 자, 오른손으로, 자, 보세요. 자, 그대로 여자를 앞으로 오라는 사인과 함께 이 손이 내 머리 위로 들어가서 네 박자가 끝나고 나면 원위치적으로 여자를 보내면서 남자는 돌아서 여자의 원위치로 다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붙여서 회전하는 발을 피봇발을 쓰신다는 거죠.
예. 네네네네. 요것이 이제 발 스텝이 어려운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회전, 턴 동작은 남자가 빨리 돌아놓고 내 파트너를 바라봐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들어가는 도입 부분에 자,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는 워킹 스텝을 써주고요. 여성을 남자가 오른손으로 여성을 가라고 앞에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사인을 주고 남자는 바로 바로 오른발로 돌아놓고 사이드로 비껴서 여자를 마주 봐야 됩니다. 요 부분이 굉장히 난해하게 저 발을 어떻게 저렇게 빨리 돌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발 피봇인데 누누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자, 자, 셋, 넷, 자, 다섯, 여섯 발, 여섯 발 놨을 때 오른발로 도는 게 아니라 전발인 왼발로 돌으면서 오른발이 비벼놓고 여성을 바로 보면서 사이드 스텝으로 잔발을 떼어주는 스텝. 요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오른발이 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왼발 축 발 떨어지는, 붙이는 발에 돌면서 오른발이 바로 돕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른발로 피봇을 턴을 돌긴 하지만 그 전발이 왼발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옛날 경운기 아시나요? 딸딸이? <laughs> 이거 덜컹 덜컹 막 돌려야지 엔진 모터가 돌아가면서 시동이 걸리듯이 시동을 걸어주는 발은 왼발이다. 어, 요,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피겨는 원위치가 오고 나서 자, 남자가 이제 여자 등 뒤로 건너가야 돼요. 그래서 총 이게 여덟 박자인데, 자, 여기서도 다시 이 왼손을 들면서 여자가 건너갔다 싶으면 남자가 어, 왼쪽 어깨를 잡고 오른손 여자 옆구리를 잡으면서 네 박자로 잡아놓고 다시 여자를 뒤로 당기는 동시에 이 손을 들어서 네 박자에 또 자리 바꿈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때 남자는 오른발 붙여서 여자를 쳐다보고 여자가 돌았다 싶으면 뒤로 밀면서 원위치로 다시 와줘야 되는 두 번째 동작도 난해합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이 동작을 남자는 붙여서 여자를 바라봐 놓고 나서 밀면서 사이드 스텝을 가져라. 자, 보겠습니다. 자, 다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붙였죠? 자, 붙이고 돌리고 하나, 둘입니다. 그래서 어, 누누이 또 항상 말씀드리면 우리가 Windmill, 자이브의 windmill에 여기 왔을 때 요렇게 돌아가는 이 느낌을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는 스텝을 다시 한 번 더 시작. 셋, 넷. 자, 붙이고 붙이고 회전 사이드. 자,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는 이제 여자의 손을 양손을 잡고, 자, 앞에서 이제 양손 커트가 들어갑니다. 자, 커트가 들어가고 또 하나 마지막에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역방향이죠. 역회전. 왼쪽으로 마무리 돌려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설원장님 중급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십 번이니까.
아, 야, 마지막 때니까.
이제, 이제 고급으로 가는 전 단계니까요.
음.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고급이 아니고 상급으로 가는, 예, 상급으로 가는.
네, 상급으로 가는 전 단계.
네네네. 자, 그래서 커트 동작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커트는, 자, 보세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을 워킹을 합니다. 그 마지막은 오른발이 빠지면서 왼발을 붙이죠. 그러면서 왼손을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셋, 넷, 걷고, 걷고, 커트. 그 다음에 반대로 또 남자는 앞으로 오른발이 가면서 역회전은 네 박, 두 박자 돌고 구십 도로 빠져서 마무리 엔딩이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다시 카운터를 여기서 보시면, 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하나, 둘의 카운터까지 마무리해 주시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커트를 여기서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자, 마지막 커트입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어, 다시 한번 이제 등 뒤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옆으로 해볼게요. 옆에 양손 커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십 번 마지막에 왼손이 이 엎어 잡혀 있고요. 오른손은 밑에서 밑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커트를, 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아, 구십 도를 비켜서 다시 일 번 스텝으로 또 진행을 해서 어, 중급자가 오늘로서 십 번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 어렵다. 제가 설명하면서도요. 아, 과연 이 루틴을 십 번으로 제가 정해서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잘 보시면 어려움인데 어, 들어가는 도입 부분하고 여자 등 뒤로 건너가서 네 박자로 만들어주면서 여기까지 안도의 숨을 다 잘 왔다 했는데 바로 또 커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긴장감 백 배입니다. 예, 예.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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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카트, 다섯, 여섯, 하나, 둘. 저희들 이 십 번 중급 이 스텝만 외우면 어, 상급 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여기에서 발생이 되는 후행 스텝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어, 오늘까지 이 십 번 피겨 동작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아, 중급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어, 강의 내용은, 강의는 오늘까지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어, 만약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거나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전화번호 댓글창에 위에 이렇게 그 저 전화번호가 있죠. 전화 주시던거나 아니면 댓글로 써서 자세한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잘 답해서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어, 댄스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찾아뵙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